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2장 37절부터 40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참된 행복의 비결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은 행복을 찾아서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된 행복의 비결은 이 성경 말씀 속에 이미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참된 행복의 비결이 무엇일까요? 오늘 주보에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주보를 보시고 참된 행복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자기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39절에 보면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내 자신을 사랑하라. 자신을 사랑하면 이웃도 사랑하게 되고 또 교회도 사랑하게 되고 학교도 사랑하고 직장도 사랑하고 나아가서 자연도 사랑하고 하나님도 사랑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행복의 뿌리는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모든 성도들은 행복을 찾아서 얼마나 헤맸습니까? 행복을 찾아서 멀리 갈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해답이 있습니다. 참된 행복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다 같이 합시다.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다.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은 자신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싫어합니다. 자신을 싫어하면 가족도 싫어지고요, 남편도 싫어지고, 자녀도 싫어지고, 직장도 싫어지고, 교회도 싫어집니다. 그래서 이 병을 고쳐야 돼요. 자기를 미워하는 병을 고쳐야 돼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은 교만이 아닙니다. 오늘 성경에 내 이웃을 너 자신을 사랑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기를 사랑하지 않으면 이웃을 사랑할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아무리 아파트를 넓혀도, 아무리 자동차를 좋은 차로 바꾸어도 행복할 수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 한 가지 자신을 사랑하는 비결을 배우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행복의 비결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다. 여러분, 참된 행복의 비결은 소유나 환경에 있지 않고 좋은 관계에 있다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다 같이 합시다. 참된 행복은 좋은 관계에 있습니다. 관계가 좋으면 행복하고 관계가 나쁘면 환경이 아무리 좋아도 불행합니다. 반대로 환경은 너무나 초라해도 관계가 좋으면 부부관계가 좋고 부모님과의 관계가 좋고 형제 간의 관계가 좋고 교회 안에서 다른 성도들과 관계가 좋고 학교에서 다른 친구들과 관계가 좋고 직장에서 다른 동료들과 관계가 좋으면 그 학교가 행복하고 그 교회가 행복하고 그 직장이 행복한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들은 누구와도 좋은 관계를 맺어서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밀레의 만종이라는 그림이 있습니다. 저는 이 그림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 그림은 수백억 가치가 나가는 그림이고요. 아주 비싼 값에 어떤 박물관에 보관이 되어 있어요. 이 그림 속에는 행복은 어디에 있는가 설교 한 편을 하고 있습니다. 소설책 한 권과 같습니다. 행복은 어디에 있는가, 이걸 암시하고 있는데요. 행복은 돈이 많은 곳에 있지 않습니다. 행복은 출세에 있지 않습니다. 행복은 권세에 있지 않습니다. 이것을 설교하고 있어요. 행복은 어디에 있느냐? 이 그림을 자세히 보면요, 일터입니다. 들판입니다. 행복이 어디에 있느냐? 노동하는 사람에게, 일하는 사람에게 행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 이 농부 두 부부는 성실하게 들판에서 일하는 노동자였어요. 참된 행복은 땀 흘려 일하는 노동에 있다. 일하는 데 있다. 밀레의 만종 속에 행복은 소유에 있지 않고 관계에 있는데 자연과의 관계가 좋아야 행복하다는 겁니다. 그것이 즐거움으로 노동하는 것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인간관계가 좋아야 되는데, 두 번째는 부부관계, 이 부부가 가난하지만 여러분 이 그림을 보면 부요한 귀족입니까? 가난한 농부입니까? 근데 가난해도 부부가 서로 화목하고 부부가 서로 관계가 좋으면 행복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행복을 미래에 찾지 마세요. 오늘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관계가 좋으면 행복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요, 저 그림 멀리 보면은 십자가 종탑이 있는 예배당이 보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상징하느냐? 바른 신앙을 가지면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은요, 한편의 드라마고 한편의 책입니다. 한편의 설교예요. 이 그림 속에는 소유나 환경이 좋아야 행복한 게 아니고 관계가 좋으면 행복한데, 먼저 자연과의 관계가 좋으면, 노동을 즐거움으로 하면 행복하다. 부부 관계가 좋으면, 가정이 평안하면 행복하다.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과의 관계, 신앙이 바로 박히면 행복하다는 것을 밀레는 이런 깊은 사상을 가지고 그린 그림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이 이 그림을 보고 평안함을 느끼고 행복감을 느끼고 욕심을 버리게 되는 거예요. 이 그림의 위대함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그림처럼 여러분은 직장 생활을 즐겁게 기쁨으로 감당하시고 가정에서 부부관계가 좋고 교회 안에서 성도들과 화목하게 지내고 여러분 어디를 가든지 관계가 좋은 사람들이 되셔서 여러분들은 집에 있든지 직장에 있든지 교회에 오든지 I am very happy, 행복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참된 행복은 좋은 관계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모든 관계 가운데 이 관계는 5가지 관계로 나눌 수가 있어요. 자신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자연과의 관계, 또 사회와의 관계, 여러 가지 관계가 있는데요. 이 모든 관계의 뿌리가 뭐냐? 모든 관계의 뿌리는 다 같이 자신과의 관계. 자신과의 관계가 좋으면 이웃과의 관계도 좋고 성도와의 관계도 좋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좋고 자연과의 관계도 좋고 사회생활에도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모든 관계의 뿌리는 오늘 본문에서 이웃을 사랑하는데 누구를 사랑함같이 사랑하라고요? 자신을 사랑함같이. 이 말씀이 상당히 깊은 거예요. 그래서 깊이 해석하지 않으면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모든 행복의 뿌리는 자신을 사랑하는 것으로부터 출발한다. 그 자기를 미워하고 자기를 증오하는 사람은요, 다 싫어요. 가정도 싫어요. 교회도 싫어요. 직장도 싫어요. 행복할 수 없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참된 행복의 비결인 자기를 사랑하게 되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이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자기를 좋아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불행하다는 겁니다. 행복하지 않다는 거예요. 뭐가 잘못됐느냐? 자기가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자아상이 잘못되었어요. 불행한 사람들은요, 자아상이 삐뚤어져 있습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리는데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절대 이웃을 사랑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사랑은요, 거짓된 사랑입니다. 속고 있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오늘 자신을 먼저 사랑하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가족도 사랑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도 사랑하기 바랍니다. 하나님도 사랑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관계의 뿌리는 자신과의 관계인데 자신이 자신을 바라보는 관점을 자아상이라 그래요. 이 자아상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부정적인 자아상이 있어요. 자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자기의 작은 키를 싫어하고 자기의 외모를 싫어하고 자기의 작은 눈을 싫어하고 자기가 싫다는 거야. 짜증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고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어요. 자기를 싫어하는 사람은요, 자기를 증오합니다. 자기를 학대합니다. 이게 심해지면 자살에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자아상을 가진 사람은 깨진 그릇에 물 붓기와 같아요. 행복하려면 자아상을 먼저 바꿔야 돼요. 부정적인 자아상이 우리를 불행으로 이끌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행복의 비결은 내 마음의 자아상이 밝고 긍정적이어야 돼요. 자아상 중에요, 긍정적인 자아상을 가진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키가 작은데도 눈이 작은데도 가난한데도 공부를 별로 못하는데도 긍정적으로 밝게 한 방에 세 명의 자녀가 사는데도 불평불만하지 않고 감사하는 거예요. 피할 수 있는 집이 있고 따뜻한 물을 쓸 수 있는 아파트에 산다는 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한지. 차이는 뭡니까? 자아상이 어떤가에 따라서 우리 인생은 달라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여러분, 두 팔이 없는 사람은 부정적이고 병든 자아상을 가져야 됩니까? 아니에요. 두 팔이 없는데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개성 있게 만드셨다. 자족하는 마음을 갖는 긍정적인 자아상을 가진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이 잘 아는 대로 레나 마리아나, 두 팔이 없는 여인이잖아요. 발로 모든 걸 하잖아요. 운전도 발로 하고. 닉 부이치치는 더 불행하죠. 팔도 다리도 없잖아요. 우리 송명희 시인. 이런 사람들은 자아상이 건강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걸작품이다. 자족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행복한 거예요. 우리는 두 팔 두 다리 다 있는데 불행한데 이 사람들은 행복한 이유가 뭡니까? 자아상의 차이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부정적인 자아상을 가진 사람은 자기와의 관계를 먼저 바꾸셔야 돼요. 긍정적인 자아상으로 자아상이 바뀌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두 팔이 없지만 하나님의 걸작품이다. 나는 소중한 존재다. I love me. 여러분, I love you 하기 전에, 당신을 사랑하기 전에 I love me, I love me를 못하는 사람은요, 이웃을 사랑할 수가 없는 겁니다. 참된 행복의 비결이 무엇인가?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I love me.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자신을 사랑할 때 미래의 행복도 있고 미래의 감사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내 모습 이대로 자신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자기를 밝게 보는 자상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과연 나는 내가 나를 사랑할 정도로 소중한 존재냐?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우리 각자 각자는 보석보다도 소중한 존귀한 존재라고 성경이 말씀해요. 나이가 들어서 주름살이 가득한데도 소중합니까? 그렇습니다. 아, 이제 어린아이로 돈도 못 벌고 공부도 못하고 인물도 못생기고 용기도 별로 없는데 내가 소중한 존재입니까? 그렇습니다. 사업에 망하고 가난뱅인데도 내가 소중한 존재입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소중하고 존귀한 존재인 것은 나이와 상관이 없고 외모와 상관이 없고 돈의 많고 적음에 상관이 없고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은 100% 다 소중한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금덩어리보다도 보석보다도 소중한 존재임을 깨달으시고 자신을 사랑하여 결론적으로 참된 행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과연 내가 소중해야 귀하게 여기고 사랑할 거 아닙니까? 쓰레기 같으면요, 하찮게 여리고 그냥 버리는 거잖아요. 여러분이 진짜 소중한 존재냐? 그렇습니다. 모두가 그래요. 그러면 도대체 왜, 무엇 때문에 내가 보석보다 소중한 존재입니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다 같이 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겉으로 볼 땐 키가 작고 뭐 잘생기고 못생기고 뭐 피부가 희고 검고 이런 차이가 있지만 이것은 그릇에 불과한 거예요. 봉투에 불과한 거예요. 여러분, 이 봉투가 10원짜리예요. 그런데 이 봉투 속에 10원짜리 봉투인데 100억짜리 수표가 들었어요. 그러면 10원짜리입니까? 100억짜리입니까? 여러분은 외모 때문에 소중한 존재가 아니라 여러분의 그릇 속에, 육체 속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 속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정말 소중하고 보석보다도 소중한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게 되면 I like me, I love me, 나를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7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남자도 소중합니다. 할렐루야. 여자도 소중합니다. 노인도 소중합니다. 어린아이도 소중합니다. 청년도 소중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만드실 때 껍데기는 흙으로 만들었지만 그 속에 무엇을 불어넣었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불어넣었는데 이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의 DNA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닮은 거의 하나님과 유사한 전능성을 가지고 있고 전지성을 담고 있고요. 영혼이 있고 영이신 하나님을 닮아서 우리 속에 이렇게 무한히 가치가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단 말이죠. 여러분, 절대로 여러분의 외모 때문에, 여러분의 몸 때문에 여러분이 소중한 게 아니에요. 몸은 다 흙입니다. 크고 작음에 별 문제가 없어요. 한 팔이 있고 없고는 불편하고 편리하고의 차이일 뿐이지 가치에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 우리가 진짜 가치 있는 이유는 우리 육체가 아니라 육체 속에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뭐가 있어요? 형상. 이거 분명히 해야 돼요. 우리 속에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그것 때문에 여러분은 보석보다도 소중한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2012년 2월 18일 CNN 방송에서 한 이야기입니다. 브라질에 어떤 사람이 낚시를 하러 갔어요. 강가에 낚시를 하다가 강가에 특이하게 생긴 돌을 발견하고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 특이한 돌을 주워서 집으로 가져와가지고 집에 이제 장식용으로 비치를 했어요. 볼 때마다 신기한데 그냥 신기한 돌이겠거니 그랬는데 세월이 지나면서 너무너무 신기해가지고 이 돌의 정체를 알고 싶어서 이제 감정원에 가서 감정을 했더니 이게 11.6kg짜리, 우리 머리보다 큰 11.6kg짜리 돌인데 이 돌 전체가 에메랄드 원석이었는데 57,500캐럿의 보석이었어요. 이게 얼마 나갔느냐? 시가 800억이 나갔어요. 이 사람이 강가에서 돌 하나를 주울 때는 이끼도 끼고 먼지도 먹은 그냥 돌이었어요. 근데 감정원에 가서 닦고 이렇게 윤기나게 연마를 해보니까 이게 돌 전체가 보석 덩어리였는데 57,500캐럿이 나가는 보석인데 800억짜리였습니다. 처음 껍데기를 볼 때는 진흙탕에 묻은 돌멩이였어요. 그럼 물어볼게요. 이 원석은 돌멩이였다가 원석이 됐습니까? 원래부터 원석이었습니까? 근데 왜 무가치한 돌로 보였습니까? 먼지가 묻고 때가 묻고 그냥 돌멩이로 이렇게 함부로 취급당하다 보니까 그리 된 거예요. 근데 이걸 닦고 갈고 연마를 해보니까 진짜 가치가 나왔는데 바로 조그만 에메랄드 보석인 거예요. 여러분, 이 자리에 여러 가지 질병으로 여러 가지로 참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무가치해진 우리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령 받고 은혜 받고 변화되면 여러분의 가치는 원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존귀한 소중한 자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합시다. 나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소중하기 때문에 사랑합니다. 두 번째, 내가 뭐 그렇게 소중합니까? 나는요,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존재입니다. 뭐가 보물입니까?
희귀성, 하나밖에 없는 게 천연기념물 보물이에요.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들은 한국 사람이지만 다 달라요. 지문을 찍어보면 다 달라요. 쌍둥이도 지문이 달라요. 무슨 말입니까? 나는 이 세상에 몇 명 있어요? 한국 사람 비슷해 보이죠? 그러나 나라는 사람은 이 세상에 몇 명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은 소중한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복음송 가운데요. 당신은 소중한 사람, 당신은 존귀한 사람, 이 세상에 몇 명? 하나뿐인 당신은 내게 너무나도 소중한 사람. 그래서 어쩝니까? 그런 당신을 뭐요? 사랑. 여러분이 몇 명이라고요? 소중한 나를 어떻게 해야 돼요? 사랑해야 돼요. 그런 당신을 뭐요? 축복. 사랑받기에 합당한 당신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이 복음송은 IMF 때 많은 중소기업 사장들이 사업이 망하고 막 자살을 많이 했어요. 이제 나는 살 가치가 없다. 나는 쓰레기 같은 인생이다. 내 인생은 끝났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이 자살할 때 이 작곡 작사하신 분이 이 노래를 지었어요. 당신은 소중한 사람, 당신은 존귀한 사람, 이 세상에 하나뿐인 당신은 내게 너무나도 소중한 사람, 그런 당신을 사랑해요. 여러분, 오늘 여기에 이 가사가 의미하는 바가 뭡니까? 우리가 키가 크고 돈이 많아서 소중한 게 아니라 이 세상에 하나뿐인 유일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소중하고 존귀하고 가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사람, 그런 자신을 사랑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왜 그렇게 가치 있습니까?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얼마를 지불했느냐? 예수님을 지불했어요. 여러분을 우리 하나님이 죄에서 건지고 사실 때 얼마를 지불했는가 하면 다 같이 예수님. 예수님을 지불하고 샀으니까 여러분의 가치는 얼마짜리요? 예수님짜리입니다. 그럼 예수님이 얼마짜리냐? 예수님은 창조자요. 예수님은 우주 만물의 주인입니다. 무한대의 가치가 나갑니다. 무한대의 가치가 나가는 예수님을 지불하고 여러분을 샀기 때문에 여러분의 가치는 무한대의 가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소중한 자고 이런 소중한 나를 I love me, I like me. 여러분 행복하기를 원하십니까? 행복의 비결은요, 돈에 있지 않아요. 출세에 있지 않아요. 영어 잘하는 데 있지 않아요. 나를 사랑할 때 행복합니다.
어떻게 나를 사랑할 수 있습니까? 내가 소중한 존재임을 깨달을 때 나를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내가 소중합니까? 내가 껍데기로는 별 볼 일 없는 흙덩어리지만 내 속에 누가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 800억짜리 에메랄드 보석보다도 소중한 하나님의 형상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이 세상에 몇 명이에요? 하나뿐인 소중한 존재입니다. 나를 구원할 때 얼마를 값주고 샀어요? 나는 얼마짜리입니까? 예수님이 얼마짜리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무한대의 소중한 가치가 있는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I love me, I like me. 나를 사랑하면요, 행복이 내 속에서 솟아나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이웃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만나도 행복해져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교회 와서도 성도를 사랑하게 돼 있어요. 교회를 사랑하게 돼 있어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요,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사랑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므로 참된 행복은 나를 사랑하는 데서부터 출발하는 줄로 믿습니다. 자신을 진정 사랑하여 참된 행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